언제 끝나나요?
아, 그건 저도 궁금해요.
얼마나 걸리나요? 그러니까 저도, 저도 궁금합니다.
<laughs> 네.
언제 끝나지?
네.
보통 그래서 맘 편히 가시라. 어차피 이거 일, 이 년 안에 안 끝난다.
음, 답이 없으니까 사실.
네. 당연히 소송 기간은 사안마다 다르고요.
네. 음.
그리고 일 심만 하는 게 아닐 수 있잖아요.
그쵸, 뭐 이심 가고, 네.
나는, 네, 나는 재판 끝내고 싶은데 상대방이 항소하고 그러면 끌려 올라가는 거니까.
그쵸, 그쵸. 그쵸.
그리고 대법원까지 갔다. 그러면은 어, 어, 언제 끌리지 장담할 수가 없죠.
음, 네.
먼저 제가 준비한 통계를 보시죠. 이 통계는 법원 행정처 이천이십이 년 사법연가에서 나왔고요.
네.
요걸 한번 기준으로 보시죠. 그 우리나라에서 한 해 일 심 재판 결과가 나오는 게 대략 한 팔십육만 건 정도 됩니다. 엄청나게 많아요.
어, 맞네요.
평균, 전체 평균을 내면 대략 백칠십삼 일. 그러면 육 개월이면 대략 끝난다고 보면 되냐?
되게 짧아 보일 수 있죠.
아, 근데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. 여기 소액 사건 이 표를 보시면 어디가 가장 빈도수가 높은가요?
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가 제일 많네요.
그렇죠. 십일만 건 여기가 가장 많이 차지해요.
아,
간단 몇백만 원 달라는 사건인데 일 년이 걸리는 데가 가장 많다는 거예요.
와, 오백만 원도 이러는데.
네네네. 그래서 통계에서는 실제로 원고가 소를 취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화해나 뭐 조정으로 해서 끝난 사건까지 포함됐기 때문에 그런 거고, 일 심 판결을 받은 사건들은 훨씬 기간이 훨씬 늘어납니다.
네. 음, 아, 네.
그래서 보통 민사소송하면 일, 이 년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
네. 음,
게다가 일 심 재판은 끝나면 상관이 없는데 항소심, 이 심 가고 대법원 가고 그러면 이 기간이 거의 두 배가 될 수도 있어요.
이십까지 가고, 항소하고.
어떻게 하면 소송을 좀 빨리 끝낼 수 있는가?
네.
그래서, 음, 그래서 지금부터는 소송이 오래 걸리는 이유, 그거를 대처할 수 있는 우리 방안, 이런 거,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그거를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.
음, 단축할 수 있는 방법? 오, 네.
참고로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에 들어가면은 내 사건 사건 번호로 치면 현재 진행 내역을 쭉 볼 수 있어요.
음, 네.
그래서 수시로 체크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음,
아나운서님이 소송을 하면 이제 대여금 반환 청구 사건의 원고가 되시죠. 소송을 한 사람이 원고니까.
네. 그쵸.
그래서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시면 법원은 이 소장을 피고한테 보냅니다.
그쵸.
당연히 보내야겠죠.
전달을 해야죠. 알려야죠.
여기서 시간이 좀 걸리는 거예요. 통상 아주 대부분의 경우에는 내가 소장을 제출하고 그것이 법원에서 이제 보고 피고한테 보내는 데까지는 대략 이 주에서 한 달 정도가 소요가 돼요.
아, 네. 음, 이미 거기서도 조금, 네.
그렇죠. 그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, 그런데 지금 피고가 도망 다닐 수도 있는데 정상적인 경우에 있어서 회사에 있거나 이래서 집에 없을 수 있잖아요, 평일날.
네. 네. 아, 그쵸, 그쵸.
그러면은 한번 보내보고 이제 반송이 되면 다시 한번 보내보고, 안 받는다?
음, 네.
그러면 야간에도 한번 보내보고 휴일에도 한번 보내봐요.
음,
이제 몇, 계속 송달을 시도를 해요.
네.
결국에 안 되면 이제 공시송달이라고 해가지고 신문 같은 데다가 어, 이 사람한테 소송 제기됐습니다 라는 걸 이제 공고하는 공시송달 절차가 있는데, 여기까지 가는데 한 두세 달 걸릴 거예요, 이 잘못하면.
네. 네. 아, 음, 네.
그런데 가끔 피고가 수백 명, 수천 명의 사건이 또 있어요.
어, 예를 들면요?
공유물 분할 사건, 기획부동산 사기 당한 분들, 내 집은 조금만씩 사신 분들 있어요.
아,
이런 분들이 수백 명이 있게 한 필지에 다 보내야 되잖아요.
그럼 그 사람들한테도 다 송달해야 되는 거잖아요.
보통은 다, 이제 보통은 이런 일 때문에 포기하시죠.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땅에 지금 개발 이슈가 있다거나 반드시 정리를 해야 한다라고 하면은 보내야 돼요.
네. 그럼 포기 못하지.
소송을 해야 돼요.
그쵸. 어, 근데 어떡해?
수백 명이 쭉 보내잖아요. 뭐 일 번부터 예를 들어서 일 번부터 삼백 명까지 있다고 쳐요.
네.
일 번 송달, 뭐 반송, 삼 번 수취인 불명, 사 번 폐문 부재, 오 번 사망.
반송.
오 번은 사망한 거예요.
그러면 그 사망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?
사실부터 사망한 사람은 이 사람의 상속인들을 뭐 피고로 끌어들여서 이 사람도 또 송달해요.
아,
그래서 상속인들도 또 가만히 있나? 누구는 외국 갔네, 누구는 이혼을 했네, 뭐 <laughs> 그래서 상속인이 아니었던 거야. 다 찾아야 돼요.
아, 진짜 너무 싫다.
이거 하는데 이 년 걸릴 수 있어요.
아, 더 걸릴 수도 있겠네요.
더 걸릴 수도 있어요.
와, 아, 이건 진짜 최악이다.
그러니까 이거는 개인이 못 하세요. 이거 회사에 맡기셔야 돼요.
그쵸.
음.
그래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렇게 피고가 수백 명의 극단적인 케이스가 아니고서는 피고 소장이 잘 됐는지를 수시로 체크하셔가지고요.
네.
법원에 좀 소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.
음, 아, 음,
내 사건 어떻게 됐느냐 이런 거 자주 자주 물으셔야 돼요. 그다음 소송 진행 중에 사실조회를 많이 하실 경우가 있어요. 증거 확보를 해야 되니까.
네.
이 오변은 상속 전문 변호사라서 보통은 이제 피고의 금융 거래 정보, 어, 은행 법원 명령을 통해서 은행에다가 요청을 하는 거죠.
음, 어, 네.
그리고 피고가 세금을 어떻게 냈는지, 그 피고가 소유한 부동산이 뭐가 있는지를 사실조회를 신청을 합니다.
음, 네. 아, 네.
내가 사실조회를 신청을 하면 법원은 그걸 심사를 하고 오케이 이거 받아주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그 관계기관에 보내죠.
허가하고, 네.
관계기관에서 그럼 자료를 수집해서 법원에 회신 오는 기간.
그것도 또 상당할 거 아니에요.
빠르면 한 달, 두 달 안에 끝내 길면 이게 엄청 걸리거든요. 왜냐하면 음, 첫 번째는 법원이 이걸 제각제각 채택을 안 해줄 경우가 있어요.
그렇게 끝날 일이 없지.
법원도 바쁘거나 뭐 사건이 너무 많으면.
네. 그쵸.
그러면 이 경우에는 내가 사실조회 신청을 해보고 나서 한 이, 삼 주 지났는데 법원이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.
네.
법원에 연락해봐야 돼요.
아, 무조건 계속 자주 확인할 수밖에 없구나.
예, 자주 확인해보고, 그리고 법원이 이걸 채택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뭐 조회 기간이 너무 길다거나 개인정보 문제이기 때문에.
아, 네. 네.
그러면 다시 그걸 신청을 해서 이런 과정을 거쳐야 돼요.
아,
그리고 법원은 보냈는데 이쪽 기관이 바빠서 안 보내줄 수도 있어요.
네.
아니면 이쪽 기관에 정보가 없다는데 저, 그럼 정보 없으면 회신을 빨리 보내줘야 될 거 아니에요.
그쵸.
뭉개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이쪽에 또 전화해봐야 돼요. 그러거나 아니면 법원에 요청을 해서 독촉 좀 해달라고.
어, 어쨌든 계속 전화를 해봐야 되는 거네요.
그러니까 요런 걸, 예, 요런 걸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한두 달 차이가 나거든요. 근데 이게 누적이 되면 큰 차이가 날 수가 있죠.
아, 그쵸, 그쵸. 맞아요. 여기서만 한두 달이 걸리는 게 아니니까.
그러니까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무의미한 변론기일을 줄이기예요. 이게 어떤 의미냐면 소송에서는 재판일을 변론기일이라고 하죠.
음. 네.
재판하는 날.
음.
일 심 소송을 하는 중에 이 재판일이 얼마나 있을지는 알 수가 없어요. 뭐 간단한 사건이면 한두 번이 끝나겠지만 어떤 복잡한 사안이고 다툼이 많은 사건이면 이게 수십 회 있을 수도 있어요.
음, 네.
몇 년에 걸쳐서.
음.
그래서 여기서 소송 기간을 낭비하지 않으려면 변론기일이 오기 전에 내 주장이나 이런 거 할 말을 미리 얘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아,
예를 들어서 아나운서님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날 예를 들어서 그날 재판일이었다고 쳐요.
네. 네.
근데 뭐 좀 바빴어요.
음.
그래서 근데 어, 증거 낼 거 있었는데 그래서 십삼 일 날 내려고 차, 이틀 전에.
이틀 전에?
그러니까 불가능하잖아요.
네.
받아줘요. 다 받아주면 이제 이거를 가지고 피고한테 법원에 보내겠죠.
네네.
피고도 대응을 해야 되니까. 근데 피고는 대응할 시간이 없어요.
음, 그쵸. 어, 이틀이면 사실 그렇죠.
그렇죠. 나도 뭐 받아보고 나서 이거 읽어보고 나도 증거 뭐 그죠.
네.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받으면 변론기일이겠다.
자, 원고는 뭐 매달 며칠자 주-, 주민서면 진술하시고, 그럼 피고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아, 대응할 그 반박 쓰면 되겠습니다. 다음 기일을 재판을 잡아주세요. 그럼 여기서 밀리죠.
아, 여기서 또 밀리는구나.
그리고 판사님이 다음 재판일은 보통 뭐 이 주 이렇게 안 잡아요.
네.
보통 한 달, 두 달, 석 달 뒤로 잡아요.
그쵸. 또 미리 잡혀있는 재판들이 있기 때문에.
그리고 있으니까, 스케줄이 있으니까.
네.
앞서서 내가 소송 수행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재판일 자체를 줄일 수 있어요.
음.
그러면 이 소송 기간 전체가 줄어드는 거예요.
음. 그쵸. 뭐 한두 달이 지금 쌓이고 쌓이면은 또 거의 육 개월까지 가니까.
음, 음. 그리고 제가 꼭 변호사를 선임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, 당사자끼리 한 소송 있잖아요.
네. 네, 네.
그러면 판사가 요거 한번 준비해 보세요 하면은 거기서 알아듣고 아, 준비하겠습니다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해 못하고 있을 수 있어요.
거의 모르지 않을까요? 그쵸.
그러면 다음 길 동안 그 다음 재판을 동안 준비 못할 수 있죠? 다시 왔어요. 그때 준비하셨나요? 아, 근데 시간만 또 주시면 제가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
뭘, 어.
그럼 또 두세 달이 훅 지나가.
아.
안 그래도 되는 사건 그게 시간이 그냥 흘러버리는 거예요.
음.
이, 이제부터 말씀드린 내용은 당사자가 어떻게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.
어, 그래요?
어쩔 수가 없어, 이거는.
뭐가 있, 뭐가 있죠?
첫 번째는 판사 인사이동이에요. 판사가, 판사가 바, 중간에 바뀌는 거예요.
아, 아, 이럴 수 있, 아, 있겠다.
있죠. 이거 매년 이월에 법원 인사 시즌이라서 판사들이 이동을 해요.
네. 어,
내 사건을 바, 담당했던 판사는 안 바뀔 수도 있는데 바뀔 수도 있잖아요.
네. 그쵸. 그 인수인계를 해줘야 되잖아요.
인수인계 다 하죠. 당연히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, 그래서 내 사건이 작년 십이월 말에 변론 종결, 이제 재판이 마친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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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판결 선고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하겠습니다 했는데, 판사님이 판결을 써놓고 가면 상관이 없는데 미처 못 쓰고 갈 수도 있어요.
설마.
그런 경우도 좀 꽤 많아요.
네.
그럼 새 판사님이 오죠?
네. 설마?
새 판사님이 이 기록을 처음 봤잖아요. 물론 인수인계를 봤지만 당사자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요.
네. 설마.
그럼 재판을 다시 엽니다. 변론 재개.
설마. <laughs>
그러면은 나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판결 선고를 받고 있는데 갑자기 변론 재개가 뜨는 거예요.
네.
그럼 재판을 한 번 더 열어야 되잖아요. 바로 안 잡혀요. 이것도 시간 걸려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날 하, 와서 하는 것도 없어. 자, 재판부 갱신되고 판사가 바뀌었습니다. 원고 쭉 뵙고, 자, 판결 선고 이제 더 하실 거 없죠? 이제 그럼 재판 마치겠습니다. 이게 전부거든요, 사실상.
아,
그날 판결 선고기는 또 한두 달 뒤잖아요. 또 여기서 몇 개월 쫙 가버리는 거죠.
네. 와.
두 번째는 이송이에요.
네.
이송.
이송?
이송이라는 거는 그 맞아요.
옮겨지는 건가?
내 재판이 이사 가는 거예요. 이쪽 재판부에서 이쪽 재판부로.
어디로요? 왜 이사 가요?
그 물론 관할 문제가 있을 수도, 재판 토지 관할이라고 해서 원래 대부분 어떤 거냐면 아나운서님이 내가 손해를 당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손해배상 청구를 했는데 내 손해액이 일단 삼억으로 해서 손해를 넣었어요.
네.
소송을 넣었어요.
처음에는, 네.
근데 내가 나중에 감정해보고 더 사실관계 보니까 내 손해액이 육억이었던 거예요. 그러면 나는 육억을 달라고 바꿔야 되잖아요.
그쵸.
아까 제가 초반에 합의부 사건 있고 단독 사건 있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
음. 어, 맞아요. 아까 판사 한 명이냐, 판사 세 명이냐.
세 명이냐 그죠? 오억 미만이면 판사 한 명인데 오억이 넘어가면 판사 세 명이 있는 재판부로 재판이 넘어가요.
아, 아예 다른 재판이 되는구나, 그러면.
그렇죠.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뭐 사물관할이라고 하는데 그건 중요하지 않고 이쪽 법원에서 저쪽 법원에서 넘기겠죠.
네, 네. 네.
이송이 되죠.
네.
그럼 이송받은 법원이 바로 재판을 해주지 않아요. 요, 요 원래 스케줄이 있잖아.
안 되겠지. 그쵸.
그러면은 접수하고 기다려야 돼.
또 기다려야 되나.
근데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합의부에 전화해가지고 재판부 전화해가지고 우리 사건 언제 잡혀주냐.
네. 언제 되냐.
그러면 이제 아, 이 사건이 밀렸기 때문에 지금 오는 사건들은 아마 두, 한 세 달 뒤부터 기일 잡힙니다. 이런 대답 들으실 거예요.
음, 네.
그러니까 이런 전화 안 하는 것보다 나아요.
아, 그쵸, 그쵸.
음, 음. 내 사건 잊지 말아.
찡찡거려야지 해줘.
내 사건 잊지 마세요. 라고 계속 얘기해야 돼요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이거 세 번째는 법원 휴가 기간입니다. <laughs> 판사님도 휴가 가져야죠.
아, 휴가 기간이 또 있어요? 아, 직접 가시는 거구나, 직접 휴가를.
예, 칠월 말부터 팔월까지 실제로 휴가를 안 갈 수는 있는데 그 기간 동안에는 재판 일정을 잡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.
네.
대부분 재판 일정을 잡진 않아요.
아,
그러면 칠월 뭐 중순부터 팔월 중순까지는 아예 법원이 재판 일정을 잡지 않기 때문에 유월에 만약 재판 마치고 다음 재판 일정 잡을 때는 구월로 잡고 이렇게 되죠.
그럼 패스하고 뛰어넘고 잡는 거네요? 네.
그냥 확 점프가 되는 거예요.
하, 이렇게 되니까 뭐 일 년은 기본이네요.
이런 기본이죠. 오늘은 그 우리나라 민사소송이 평균적으로 얼마나 걸리는지 그리고 소송 기간을 단축하려면 어떻게 되는지 좀 말씀드렸는데 당사자가 어떻게 하셨는지에 따라서 이게 기간이 좀 줄어들 수 있어요.
네. 음. 네. 어, 그러네요.
그러니까 이거 전문가 도움을 받아서 이거 쓸데없는 낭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 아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.
구독!
안녕!
감사합니다.